안녕하세요. 아이사제닉스 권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어프로치 중에서도 bump and run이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시청자분들께서 부쩍 관심이 높아지신 게 어프로치인 것 같아요. 근데 어프로치를 잘하면 타수가 빨리 내려갈 수 있으니까 바라시는 게 어프로치를 잘하는 거다. 근데 이제 어프로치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내가 홀컵이 이제 그린 가장자리 앞부분이나 가까운 곳에 있다. 그러면 내가 이 그린에 탁 세워야 되는데 세운다는 것이 조금 어려운 상황도 있잖아요. 가까운 거리일 때. 가까운 거리 있을 때 가까이에서 팍 세우려고 하면 어렵잖아요. 그럴 때라든지 내가 좀 내리막 경사면이 있다. 핀까지의 거리가 핀으로 내려가는 곳이 홀컵까지가 그린의 경사면이 내리막이 있다. 그러면은 그린 위에 떨어뜨렸을 때는 너무 과도하게 지나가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예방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bump and run입니다. 자, 그러면 bump and run에 대해서 한번 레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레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ump and run은 여러 가지의 상황을 다 쓸 수가 있는데요. 근거리에서 내가 칠 수 있는 게 chip shot이다. 그러면 이 chip shot을 가지고도 bump and run을 쓸 수도 있고요. 자, 혹은 내가 pitch and run이다. Pitch and run을 해서도 bump and run을 쓸 수도 있습니다. 자, 혹은 내가 근거리에서 피치샷을 치면서도 bump and run을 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bump and run이란 무엇이냐? 자, 그린 주변에 내가 fringe라는 것이 있죠. 엣지라고도 알고 있는 fringe. 그린 주변에 fringe에 떨어뜨려서 내가 굴러가는 속도를 감속시키고자 위해서 fringe에 떨어뜨려서 그 다음 굴러가게 만드는 것이 bump and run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 게 이제 chip shot을 할 때도 사용을 하고 pitch and run을 사용할 때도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뭐 pitch shot도 마찬가지로 이 bump and run이라는 것은 얼마든지 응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Ready.
chip shot으로 해서 bump and run이다. 그러면 이 chip shot이 달라지는 게 있나요? 달라진 거 없습니다. 똑같이 하는데 내가 떨어뜨리고자 하는 구간이 저곳이 fringe다. 그럼 나는 그 fringe에 떨어뜨리는 것을 하는 거죠. 자, 내가 툭 떨어뜨려서 fringe에 떨어졌다. 그러면 이제 fringe에 감속이 돼서 덜 굴러가는 것이죠. 자, 다시 그러면 이번에는 pitch and run으로 했을 때 이제 거리가 chip shot보다 조금 더 멀어진 것이겠죠. 자, 그러면 pitch and run도 똑같이 툭 통통. 자, 그러면은 이렇게 했을 때도 똑같이 프린지에 떨어뜨린 다음에 굴러가게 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자, 피치샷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Ready.
자, 피치샷도 프린지에 떨어뜨려서 조금 감속이 되게 굴러가는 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bump and run이라는 것은 내가 그 그린에서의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 내리막이라든지 홀컵이 그린 앞쪽에 있는 곳에서 내가 홀컵에 가까이 떨어뜨리기 위해서 속도를 감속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 bump and run입니다. 어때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chip shot, pitch and run, pitch shot 어떤 것을 쓰더라도 내가 그 프린지 쪽에 먼저 떨어뜨려서 내가 속도가 감속이 된 다음 그린으로 굴러갈 수 있도록 하는 게 bump and run입니다. 일단 이 방법을 이해를 하시고 열심히 연습하셔서요. 이 bump and run을 아주 이용을 많이 하셔서 점수, 스코어를 낮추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